네, 다음은 영수님인데, 아, 영수님이 어, 라방 태도가 상당히 좋았습니다. 좀 기가 죽은 모습이었고, 어, 좀 겸손해 보이는 모습이 보여져서, 그리고 이렇게 스타일을 <laughs> 이렇게 머리를 내리고 안경 쓰시니까 좀 사람이 되게 순해진 느낌이었거든요. 음, 그래서 참 괜찮았다. 어, 사람이 이렇게 방송에서 보여진 거랑은 좀 달라 보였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괜찮았고, 죄송하다. 방송 보고 제 모습에 저도 놀랐다. 이렇게 사과하고 가셨어요. 그래서 보면은, 일단 근황부터 보면 회사 잘 다니고 있고 친구분 동료분들이 잘 챙겨주셨대요. 그래서 위로가 많이 됐다. 감사하다. 그리고 연락 끊긴 분들이 연락되고 사람 잘 만나고 있다. 이렇게 말씀하셨고, 이 칠 화에 대한 부분은 사실 <laughs> 다 지적덩어리여가지고 이 정숙님의 그런 뭐 정숙님이 뭐, 뭐 거절을 확실하게 안 하냐 뭐 이런 거에 대한 논란이 있는데 확실하게 하셨어요. 음, 그게 거절이에요. <laughs> 어, 아니 남자가 좋으면 부담될 게 뭐가 있냐고. 그렇지 않, 않은데 음, 영수님이 좀 그걸 못 알아들으신 거죠. 어, 근데 이제 어, 칠화에 대해서는 이제 사과를 하셨기 때문에 의미 없다고 생각하고 <laughs> 어, 리뷰를 건너뛰고, 이 해명하신 거는 이제 과격하고 무례한 모습, 음, 방송 모습에 대해서 이제 해명하셨는데, 촬영 당시에는 이제 누가 지적해준 사람이 없으니까 당연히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시, 하셨던 것 같아요. 음, 당연하지. <laughs> 누가 지적하겠어. 그런데 이제 방송 후에 이제 문제가 되니까 어, 또 이제 받아들이시더라고요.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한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 힘들었지만 이건 내가 감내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, 또 나는 솔로를 이제 안 보고 나가서 이제 무지했던 자기 행동들, 뭐 시스템도 모르고 여자한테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뭐 그런 부분, 뭐 일 대일 대화도 막 거절하시잖아요. 어. 그런, 그런 부분들. 그래서 그런 같은 출연자들한테 무례하게 한 점 또 죄송하게 생각한다고 하셨고, 또 너그럽게 봐주시고 자기가 성숙하지 못해서 그랬다 이렇게 사과하시는데 <laughs> 어, 할 말이 없더라고. <laughs> 어, 아니 사과하는 사람한테 어떻게 뭐라고 합니까? <laughs> 그래서 그냥 어깨 토닥토닥 해줘야죠. 음. 현커는 없으시고, 이제 질문 타임에서 왜 정숙님이 왜 그 본인밖에 선택사항이 없었다고 착각했냐 그러니까 그냥 순전히 본인 착각이었대요. 어, 자기 감정에 취해 있었다. 이렇게 나와버리면 할 말이 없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사과 이렇게 해야 돼. <laughs> 현숙님이 좀 이거 보고 배웠어야 되는데 <laughs> 이렇게 사과를 해버리면, 아 그랬냐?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. 이렇게 사람이 어, 반응이 바뀌거든요. 그러니까 <laughs> 자기 하기 나름이야 다. 또 정숙님의 그 연, 연두색 원피스 다른 여자가 입었다면 또 반했겠냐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, 아니다. 정숙님이 입으셔서 반했다. 그리고 자기는 모쏠 아니고 연애를 오 년 넘게 이제 안 하다 보니까 어, 표현이 좀 서투른 것 같다. 그리고 뭐 몹솔이라고 자기도 생각을 한대요. 어. 그래서 자기가 잘못했다. 이렇게 또 <laughs> 완전 저자세로 이렇게 나오셨거든요. 아, 이런 거 보면 <laughs> 할 말이 없어. 그래. 아, 그리고 화이팅해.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마, 반응이 바뀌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끝인사를, 어, 저도 제 모습을 방송으로 참 보기 힘들었는데 끝까지 참고 봐주셔서 감사하다. <laughs> 너무 저자세여가지고 아, 참 태도가 좋았다. 음. 그리고 방송 기간에는 이제 너무 힘들었는데 또 친구들, 지인분들, 동료분들 용기 주셔서 잘 견딜 수 있었다, 이렇게 감사드린다 하고 깔끔하게 끝냈습니다. 그래서 총평을 해보자면 이 일단 스타일 자체가 굉장히 순해 보였어요. 안경 끼고 머리 내리고 <laughs> 이 기죽은 모습. 이거, 이거 이 정도면은 <laughs> 진짜 코치를 바꾸어 왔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태도가 좋았고, 어, 순해 보였다. 음, 자기 반성할 줄 알고 또 이런 사과하는 모습에서, 어, 또 사람이 또 괜찮네 이렇게 보였거든요. 근데 이제 남자로서 이제 여자를 대하는 매너, 배려 이런 부분은 좀 더 갖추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 여성분을 만날 수 있을 것 같고, 또 라방에서 본 모습은 본방보다는 괜찮아 보였습니다. 어, 말씀도 그렇게 많이 안 하시고 조용히 계셨어요. 음, 그리고 겸손한 태도, 예, 참 보기 좋았다. 근데 우리나라 이제 대한민국 특성이 이제 겸손하고 착한 이미지를 이제 좋아하기 때문에, 어, 앞으로도 이제 좀 과격한 모습은 좀 지양하고, 어, 겸손한 자세로 임하면 충분히 칭찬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, 그리고 남자에 대한 부분은 이제 음, 자상하고 여성에 대한 배려, 옥수님한테도 막 앉자마자 막 거절하고 막 이러셨거든요. 어, 그런 부분 이제 여자에 대한 배려를 좀 더 갖추시면, 어, 충분히, 음, 결혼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어, 뭐 대화가 안 되는 분 아니다. 어, 충분히, 어, 괜찮은 분이다. 음. 이게 이렇게 방송 나와서 해명을 이렇게 하-, 이렇게 하셔야 돼요. 그냥 조용히 가야 돼. <laughs> 어, 어, 같은 해명을 하더라도 누구는, 어, 참 다르게 보이고 또 누구는 좀 꼴보기 싫게 보이고 하는 모습이 라방 나와서 이제 어떻게 태도를 취해야 하는데, 영수님 참 괜찮아 보였어요. 어, 방, 본방송이랑은 굉장히 모습이 좀 달랐다. 어, 그래서 좀 의외의 모습이었다. 그래서 보기 좋았고, 음, 앞으로도, 어, 또 좋은 여자 만나시길, 예, 바라겠습니다.